지문과 문제 중에서 무엇을 먼저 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파트 7이 힘든 이유는 문제에 있는 답을 그 긴 지문에서 찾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문과 문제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이 계속 흐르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포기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토익 점수 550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 친구들은 무조건 문제를 먼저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선지에 나오는 특히 명사에 초점을 맞춰서 그 명사를 지문에서 체크를 해두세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는 내용을 독해를 해서 최소한 독해를 하는 문장 수를 줄여야지 여러분들이 승산이 납니다. 자, 만약에 550 이상이다 라고 하는 경우는 문제풀이보다도 내용 파악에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경우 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한 방에 독해를 마무리 지으셔야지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정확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